안녕하십니까, 산속에봉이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게 조청을 담아 보려고, 조청을 좀 만들어 보려고 시작을 했는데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다 얼어붙어. 쌀 여기 담가놓은 것도 다 얼고, 이게 지금 뭐냐, 아이고, 이게 지금 물을 했더니, 자, 이게 이제 이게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요게, 자, 요게 쌀, 이게 지금 10kg, 쌀 10kg, 그러면 이게 지금 쌀 10kg에 엿기름이, 요건 엿기름입니다. 자, 요거는 엿기름이 지금 요게 이제 같이 섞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엿기름이 지금 요게 한 1kg 200g 정도 들어갔어요. 이제 1kg 200g 정도를 섞는 거예요. 이거를 섞어서 이거를 곱게 갑니다. 이거를 맷돌에다가 곱게 갈아 가지고, 그러면 이 엿기름이 이제 곱게 갈아서 끓이면 그 엿기름이 삭히는 역할을 해요. 이거를 그래서 지금 이제 저쪽에 지금 연기 나죠? 불 떼는데, 저기는 이제 이거를 끓여 가지고 또 걸러야 돼. 이제 이 국물만, 요 국물만 걸러 가지고 다시 졸여요. 계속 졸이면 그게 이제 대충 졸이면 조청이 되고, 그거를 더 오래 이렇게 해서 펴놓고 굳히면 그게 뭐 엿이 되는 거예요. 엿. 그러니까 그 옛날에 어르신들이 하는 것만 봤지 이렇게 해보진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해보려고 시작을 했는데, 날씨가 뭐 저는 추위를 별로 안 타니까 이렇게 안 추운 걸 몰랐는데 다 얼어붙어 가지고 뭘 하지를 못하겠어. 맷돌도 안 돌아가고 이게 얼어붙어 가지고 이 조종하는 게 이게 돌아가야 되는데 또 얼어붙었어. 그래가지고 여기 드라이기 갖다 놓고 녹이면서 해야 돼. 자, 이제 이거 가는 제가 갈아서 끓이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걸르는 거, 그 다음에 걸러가지고 이제 끓이면서 조청이 되는 과정, 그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가는 거. 자, 요거를 이제 맷돌을 돌려요. 자, 돌아가죠. 돌아가면, 자, 여기다 이거 쌀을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거를 지금 곱게. 자, 이제 이렇게 갈아지는 겁니다. 이렇게 나오죠, 가는 게. 요거를 이제 저기 불 떼는 데다가, 저기다가 이제 저 불 떼는 데다가 솥에다가 끓입니다. 자, 지금은 여기까지 첫 번째 카트는 여기서 자르겠습니다. 끝. 왜 안 끊어져? 장갑을, 고무장갑 껴가지고 안 눌러져. 끊어져라. 안 먹어져 이게.